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대륙사관이라는 어쩌면 좀 생소할 수 있는 개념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워온 역사가 사실은 아주 거대한 그림의 일부에 불과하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기존의 역사관에 굉장히 강한 질문을 던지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들여다보시죠. 이 자료 시작부터가 아주 강렬합니다. 반도사관이라는 것이 젊은 세대의 미래를 옭아매는 족쇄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거든요. 이 한 문장에 앞으로 펼쳐질 모든 주장의 핵심이 담겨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자, 그럼 이 자료가 정신적 감옥이라고까지 표현하면서 문제 삼는 반도사관, 이게 대체 뭘까요? 그 정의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사관이라는 건 말 그대로 우리 역사의 무대를 한반도라는 틀 안에 가두어 버리는 관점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시각이 그냥 생긴 게 아니라 바로 일제강점기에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프레임이라는 주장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이 역사관이 그냥 뭐 학문적인 얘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젊은 세대들한테 우린 안 돼 하는 식의 학습된 무력감을 심어주고 더 큰 꿈을 꾸지 못하게 발목을 잡는다는 그런 실질적인 해악을 끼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비판의 칼날이 어디로 향하는지 한번 볼까요? 바로 정치권입니다. 자료는 여야 주요 정당 모두가 이 반도사관이라는 틀에 갇혀 있다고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요. 진보, 보수 할 것 없이 양쪽 다 비판의 대상이 됩니다. 한쪽은 말로는 반일을 외치면서 정작 식민사관의 틀은 그대로 받아들이는 모순에 빠졌다고 하고요. 다른 한쪽은 우리 고대사는 그냥 신화라며 무시하고 민족의 뿌리 자체를 부정하는 허무주의에 빠져 있다고 지적하는 거죠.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이 자료의 주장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비판을 쏟아낸 다음에 이 자료는 본격적으로 대륙사관이 왜 맞는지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요, 그냥 옛날 책을 인용하는 게 아니라 천문학이나 지리학 같은 소위 과학적이라고 불리는 증거들을 들이민다는 점이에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
첫 번째 카드는 바로 천문학입니다. 예를 들어 삼국사기에 나오는 옛날 일식기록 같은 것들이요. 이걸 현대과학으로 역추적해서 계산해보면 관측하기에 가장 좋은 장소가 한반도가 아니라 대륙의 어느 특정 지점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근거는 지리 데이터입니다. 고대 문헌을 보면 당시 기후나 식물에 대한 묘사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묘사가 지금의 한반도 환경보다는 저 멀리 바이칼 호수 주변 같은 중앙아시아의 자연환경과 딱 들어맞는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인문 지리학적인 가설을 제시하는데요. 문명이라는 게 바이칼호수 같은 대륙의 심장부에서 시작해서 어떤 논리적인 경로를 따라서 쫙 퍼져나갔다는 주장입니다. 자, 이렇게 천문, 지리, 인문 지리적 근거들이 가리킨 하나의 그림이 있는데요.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그 핵심이 드러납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이 모든 근거들이 결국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로 모입니다. 이 자료의 가장 핵심적이고 어쩌면 가장 파격적인 주장일 텐데요. 바로 환국이라는 고대 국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시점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으로부터 무려 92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거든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우는 세계 4대 문명보다도 훨씬 더 오래전이죠. 정말 상상하기 힘든 시간입니다.
자료에서 묘사하는 환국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조그만 부족 국가가 아니에요. 유라시아 대륙 전체를 아우르는 12개의 회원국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연방국가였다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인류 최초의 국가였다는 설명까지 덧붙이고 있죠.
근데 여기서 이 자료가 강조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이런 주장을 하는 게 우리 옛날에 땅이 이렇게 넓었다, 이걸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보다는 환국이 가졌던 그 포용적인 통치 철학, 그 정신을 되살려서 오늘날 우리가 겪는 분열과 갈등을 극복하자는데 진짜 목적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역사가 있었다 하고 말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 대륙사관을 아예 국가의 표준 역사관으로 만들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로드맵까지 제시하거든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시죠. 그 로드맵의 명분은 바로 역사 주권이 곧 국가안보라는 이 문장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반도에 가두는 역사관을 가지고 있으면 주변국들이 역사를 왜곡하고 공격해 올 때 제대로 대응할 수 없어서 결국 안보까지 위협받는다는 논리예요.
그래서 이걸 실현하기 위한 3단계 계획을 내놓습니다. 첫 번째, 식민사관 청산 특별법을 만들어서 반도사관을 주장하는 학자들 지원을 끊어버리자. 두 번째, 교육과정을 싹 다 뜯어고쳐서 우리만의 주권적 역사관을 확립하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학계의 권위에 도전하고 역사 교육을 감시하는 시민혁명을 일으키자는 겁니다. 정말 굉장히 급진적인 제안이죠.
그리고 이 자료는 이렇게 아주 단호한 문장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물러서면 반도의 감옥이요, 나아가면 광활한 대륙의 역사이다. 후퇴냐 전진이냐, 감옥이냐 대륙이냐, 선택지는 두 개뿐이라는 거죠. 결국 이 자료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반도의 감옥이냐, 대륙의 역사냐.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여온 이 역사의 틀이 정말 전부일까요? 이 자료의 주장처럼 우리는 한반도라는 감옥에 갇혀 있는 걸까요? 아니면 저 광활한 대륙의 역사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걸까요? 우리가 발딛고 서 있는 역사의 토대를 다시 한번 근본적으로 생각해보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